반갑습니다. 존경하는 55만 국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진천동 유천동 지역구를 두고 있는 서보영입니다. 최근 대구 관광지의 관광객 수 조사에서 1위로 대구 수목원이 선정되었습니다. 관련 집행부 직원들에게 고생하셨으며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고 더 많은 관광객이 찾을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현재 수목원의 주차난은 심각하여 제3주차장까지 건설하였으며 후문 부근에는 한실들 공영주차장을 짓고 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차난이 심각하여 후문 부근에 주차장 신설 민원이 지금도 제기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달서구청에서 선사시대로를 관광자원화를 시작할 때 반대와 부정적인 의견이 많았습니다. 관광자원화로 성공시키기 위해 2014년부터 각종 조형물 설치와 거리 조성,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개방, 선사문화체험관 건립 등 상당한 노력과 예산을 집행하고 있습니다. 수목원의 관광객들을 선사시대로 관광객으로 유입도 하며 주차난도 개선할 수 있는 대구 수목원에서 진천역까지, 진천역에서 대구 수목원까지 걷고 싶은 거리를 만들기 위해 지역주민, 집행부, 의회가 다같이 고민해보고자 본 5분 발언을 통해 제안하고자 합니다. 관광객들이 진천역에서 나와서 수목원까지 걸어가기 위해 관광객의 시점으로 보겠습니다. 스크린에서 보시다시피 진천역에서 내리면 선사시대 유적공원 입간판에 있어도 수목원으로 안내하는 입간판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또한 관광객들이 검색을 많이 하는 네이버사의 도보 길찾기를 통해 시내 동성로에서 대구 수목원을 검색하여 보았습니다. 스크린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검색 결과 최소 환승 기준으로 보았을 때 대곡역에서 하차하여 도보 이동으로 결과가 뜹니다. 실제로도 진천역 1번 출구에서 하차하여 급행 8번으로 환승하여 수목원으로 간다든지 대곡역에서 하차하여 도보로 수목원까지 이동을 합니다. 진천역 바로 앞에 선사유적공원을 관광자원화하기 위해 많은 노력과 예산을 쓰면서도 자연스럽게 유입될 수 있는 관광객을 놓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또한 수목원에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와도 생태관광이 달서구의 소비관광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걷고 싶은 거리를 만들기 위해 경주시의 황리단길을 벤치마킹하고자 제안드립니다.
경주시의 황리단길 주변에 첨성대, 대릉원, 첨성대, 동궁과 월지, 유채꽃밭 등 많은 관광지가 있습니다. 경주시도 역사문화관광이 소비관광으로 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1박 2일을 지내고 가는 관광객들에게 보문단지 쪽에 숙박을 통해 일부 소비관광이 이루어졌을 뿐 많이 찾는 관광객 수에 비해 소비관광이 부족하였습니다. 이에 경주시는 지난 2015년부터 황리단길 조성을 위해 전통과 현대의 모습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모습과 카페, 음식점, 사진관, 아기자기한 상점들이 모이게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으며 자연스럽게 입소문과 방송 및 SNS를 통해 빠르게 퍼져 경주의 hot place로 각광받았으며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아 주말에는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습니다. 집행부에서도 선사시대로를 관광자원화하기에 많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수목원에 찾아가는 많은 관광객들이 진천역에 내려서 수목원에 찾아가는 많은 관광객들을 진천역에 내려서 수목원까지 걷고 싶은 거리를 만들면 자연스럽게 많은 관광객들이 찾을 수 있는 선사시대로 사업이 될 것입니다. 경청하여 주시어 감사합니다.